억지 부리지 말라고 내가 경고를 했는데도 말을 안 듣고.
준혁 씨가 설을 사무실로 불러 만났어요. 그래놓고 거짓말했고요.
거짓말과 비밀의 차이를 모르는 모양이구나.
떳떳하지 못하니까 숨겼겠죠.
그건 네 짐작일 뿐이고 준혁인 김이설을 죽이지 않았다.
그건 역시 어머님 짐작일 뿐이고요.
김이설인 내가 치웠다.
준혁 도련님께서 김이설을 선거 사무실로 부르셨답니다.
김이설이 저를 두고 떠든 소리를 알고 부른 거야?
현우, 내가 낳은 아이예요. 내가 낳은 아이 대표님 입양하도록 서한수 이사장님이 일을 꾸몄어요.
야, 지금 나더러 그 말을 믿으라는 거니?
사실이에요.
이게 어디서 감히. 도대체 무슨 수작이야? 누가 그랬어? 누구야? 말해! 응? 누구 사주 바꾸려는 거야 너 지금? 말해. 누구야? 누가 시킨 거야? 너 누가 이런 사주를 했니? 나한테 누가 시킨 거냐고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여보세요.
김이설이하고 같이 있는 거니?
그 기집애가 떠드는 게 다 뭐예요? 어? 사실이에요?
전부 다 설명해 줄 테니 지금 당장 별장으로 오거라.
난 무슨 수를 써서라도 널 지킬 거다. 넌 나만 믿으면 돼. 명심해라. 넌 오늘 김이설이를 만난 적도 없는 거다. 알겠니? 여기서 멈춘다면 내 모든 것을 용서해주마. 그래도 내 뜻을 거스르겠다면 너의 모든 것들이 차근차근 아주 철저하게 짓밟히게 될 거다.
김이설은 자살하지 않았습니다.
네, 경찰은 영상 속 제보자 남성의 신변 안전 확보에 나선 한편 타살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유력 용의자인 현직 검사 박모 씨의 행방을 추적 중이라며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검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정우 씨? 박정우 씨를 김이설 씨 살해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선택해라. 이제 어떻게 하겠니?
사실대로 다 밝히면 돼요. 설이가 무슨 일을 당했는지, 그리고 또 내가 무슨 일을 당했는지 전부 사실대로.
어떤 사실 말이냐? 네가 김이설이한테 돈을 주고 아이를 샀다는 사실? 그래. 모든 사실을 밝힐 수 있다면 어디 한번 해보려무나.
그런 식으로 협박하지 말아요. 현우 입양 사실이 소문나는 건 어머니도 원치 않으시잖아요. 집안 치부가 바깥으로 나가는 건 용납 못하시니까.
그건 내 문제고 넌 네 걱정을 해야지. 현직 검사가 내연녀를 돕기 위해 신생아 매매를 했다. 그리고 이제와 그 사실이 드러날까 봐 아이의 생모인 김이설을 죽였다. 그 검사는 자신의 내연녀가 누군지 절대 밝히지 않고 있다. 그렇게 되면 어쩔 거니? 그래, 네 말대로 난 내 집안의 치부가 밖으로 드러나는 걸 용납 못해. 그래서 아직은 널 내 집 식구로 두고 보겠다는 거고. 너무 늦지 않게 결정해다오.
박용석이 연락이 안 돼. 자기 탓인 줄 알고 무서워서 도망간 것 같아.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마. 혹시라도 조사 과정에서 무혐의가 입증되지 않더라도 재판도 있고 결국엔 다 잘 해결될 거야.
아니, 절대 그럴 리는 없을 거야. 넌 꼼짝없이 김희설을 살해했다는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될 거고 결국 유죄가 확정되겠지. 서한숙이 그렇게 결심을 했으니까. 그렇다고 전혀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예전처럼 그 집안 사람들이 날 인정해주길만을 바라면서 그냥 그렇게 내가 열심히 살겠다고 약속만 하면 넌 지금이라도 당장 풀려날 거야.
그럴 필요 없어, 재희야. 그래서도 안 되고.
너 하나만 문제라면 나도 이러지 않아. 고생스럽고 좀 힘들겠지만 방법을 찾을 때까지 버텨달라고 사정했을 거야. 그치만 네 가족들, 그분들한테 무슨 염치로 같이 견뎌달라고 해.
우리 가족 걱정을 왜 네가 해? 내 문제야. 내가 알아서 한다고. 그러니까 나 때문에 망설일 필요 없어. 지금은 누가 김희설을 죽였는지 그걸 밝혀내는 게 너한테 가장 중요한 문제 아니야?
설이 정준혁이 그런 게 아니었어. 서한숙이야. 나 무섭다, 정호야. 그래서 네 핑계로, 그냥 네 가족도 핑계로 도망치고 싶어. 서한숙이 시키는 대로 그냥 이대로. 이렇게 사는 것 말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이제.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인생입니다. 범죄한 인간들이 의로우신 주님 앞에 설 수 없사옵고 썩을 몸으로 영원히 살 수 없사오니 주님의 십자가의 마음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부활과 영생을 보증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영광의 몸으로 부활하게 하사 주님의 영광 속에서 영원히 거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니다. 아멘.
그래, 결정은 내렸고?
어머님 뜻을 거스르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잘 생각했구나.
박 검사는 언제 풀어주실 건가요?
글쎄다. 그건 애미 너 하기 나름이겠지. 너만 괴로운 것처럼 그러지 마라. 준혁이 마음은 어떻겠니? 10년을 함께 살아온 와이프가 자기 몰래 아이를 입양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고통스러운데 살인자라는 의심까지 받았으니 준혁이 다친 마음 잘 달래주고 당분간은 집안 분위기에 각별히 신경 쓰도록 해라.
현이는요?
좀 전에야 잠들었어요.
왜 그런 거래? 정호 만나러 갔었다며. 하, 김희설 살해 용의자를 이제라도 붙잡아서 다행이다. 그치? 왜? 정호가 그랬다는 거 안 믿기는 거야? 그래 뭐 사람이 살면서 실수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지. 근데 당신 명심해라. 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건 곤란한 거야. 응? 어. 지금 출발해. 그래?